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시고요. 나라가 많이 시끄럽습니다. 자, 오늘은 종교와 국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요승이라 그러죠. 사이비 교주라든가 승려, 도사 등이 자기가 잘났다고 설치고 나라의 국운에 관여하면 100% 그 나라는 망하게 돼 있습니다. 여기 보시는 것처럼 뼈도만 남고 이제 망하게 돼 있는데요. 야, 요즘 뭐 천공이니 뭐니 이런 분들이 뭐 설치고 이래요. 아, 이거 참 안 돼요. 자, 있죠. 이분이 이제 도선대사라고, 이제 고려의 그 왕건의 탄생을 예언하고 고려에 이제 이렇게 앞에 도와서 이렇게 제자한테도 얘기해줬고 그랬거든요. 이 사진은 이제 그 태조 왕건에서 나왔던 탤런트가 연기했는데 참 잘했죠. 자, 이 사주니 관상이니 뭐 이런 거 있잖아. 도사니 교주니 뭐 이런 사람들은 음의 학문이라 그럽니다. 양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좀 숨어서 하고, 예수가 어땠습니까? 예수가 죽고 나서 유명해졌잖아요. 부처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음의 학문입니다. 종교는 음의 학문이에요. 근데 자기가 잘났다고 설치고 그런 것은 다 사입이죠. 진짜 한 푼도 안 되는 지식 가지고 설치는 거죠. 자, 이 도선대사가 어떻게 됐나 형정을 보시게 되면 그 왕건의 탄생 예언하고 또 고려를 도왔는데 어떻게 도왔죠? 자, 이 제자죠. 경보대사라는 분이 나중에 견훤하고 뭐 이렇게 후백제죠. 후백제가 이렇게 막 시끄럽고 그럴 때에 견훤이를 그냥 왕건에 데리고 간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딱 그거 하나 보고 있었던 거죠. 그러다가 그냥 왕건 가서 그냥 그 삼국통일에서 나라가 백성들이 편안했지 않습니까? 이렇게 하는 게 도사가 요승이고 그러는 겁니다. 이 음의 학문 가지고 돈 벌라고 유명해지려고 절대 되질 않아요. 실제로 뭐 유명하다고 있죠. 산속에 들어가서 뭐 하다가 그 설치고 감옥 간 사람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한테도 이렇게 배우신 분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까? 못 법니다. 이거 약간 벌려고 생각하면 사기입니다. 사기로 치게 되면 결론에 안 좋습니다. 이게 자손들이 안 좋구나 본인도 안 좋은 경우가 제가 많이 봤거든요. 자, 무학대사는 다 아시잖아요. 조선 창업 공신이죠. 진짜 도읍도 만들고 막 이랬는데 이분이 무슨 영의정을 했습니까? <laughs> 뭘 했습니까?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. 단지 이 백성들이 내가 그러니까 잘 자기가 아는 재주로, 예, 하늘에서 받은 재주로 백성들을 잘 살게 해주는 거, 예, 음으로 도와주는 거, 이게 바로, 예, 종교의 일입니다. 종교들이 설쳐가지고 뭐 되라 뭐 되라 대통령 누구 시켜라 이러니까 나라가, 예, 망하고, 그 다음에 능력도 없는 대통령 뭐 이러다 보니까 나라가 망해요. 결론은 이 지금 우리가 사는 있죠. 예, 무슨 오광옥이라고 합니까? 어쩝니까? 대통령 5년제 이거는요 때려치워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 아마 이 나라, 예, 지금 뭐 30년 전을 후퇴했다. 근데 결론에는 나라가 망할 것 같아요. 예, 사실 정치하는 사람들은 앞으로 사람으로 다음 생에는, 예, 믿든지 안 믿든지 사람으로 태어나기 힘듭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순 동물들만 보여요. 예, TV 보세요. 한번 동물들 행동하잖아요. 말도 안 되는 소리. 예, 그걸 또 언론에서 부추겨 놓고. 예, 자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오늘도요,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시고, 좀 우리 국민들이 잘 해야 되는데, 또 누구 편, 저 편 해갖고 광화문에는 이쪽에 시끄럽고 저쪽에 시끄럽고, 예, 나라가 결론에는 바로, 예, 이겁니다. 이거 이제 올 때까지 온 거예요. 나라 망하고 있다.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. 자, 그래도 어떻게 나라 망할 때도, 예, 나는 살아야죠. 뭐, 예, 나라가 망해도 그 친일파들 보세요. 예, 그 뭐 지금도 뭐, 높은 자리 다 하고 있잖아요. 뭐 5대가 그냥 부귀영화를 누리니까요. 잘 생각하셔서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고요. 자, 그래도 좋은 날 되시고 희망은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